본향을 향하네 테너 파트입니다. 피아노 반주부터 하겠습니다. 와, 네. 베이스 파트부터 합니다. 베이스 파트부터 와, 베이스. 이 세상 나그네 길 테너 지나는 순례자 엘도 빰빰빰빰 빰빰 테너 하룻밤 머물 때 테너 인생의 거친 들에서 하룻밤 머물 때 지를 보고 네 환란의 베이스 전기가 완에 환란의 비 갑니다. 완에 환란의 굳은 비바람 모질게 모질게 불어도 베이스 네, 본향을 향하여 엘도 네. 본향을 향하네 듣고 소프라노 네. 이 세상 지나는 이 세상 지나는 동안 이 세상 지나는 이 세상 지나는 동안 괴로움이 심하나 괴로움이 심하나 그 괴로움이라여 천국 보이고 이 세상 지나는, 이 세상 지나는 동안, 이 세상 지나는, 이 세상 지나는 동안 괴로움이 심하나, 괴로움이 심히 심하나 그러나 항상 못 부르나 은혜로 이끄시네. 생명강 맑은 물가에 백화 피고 흰 옷을 입은 천사, 흰 옷을 입은 천사 찬송가 부르실 때, 찬송가 부르실 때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받아 쓰겠네.
G를 보고요. 베이스 듣고 one. 베이 테너.
지나는 순례저
L2.
하룻밤 머물고 천국에 순례저 본향을 향하여, 본향을 향하네.
제일 마지막에 본향을 향하 여기 파트에서만 단음으로, 왜냐하면 여기 음정이 내가 반음 올라가게 하겠습니다. 시작.
본향을 향하네.
하나만 더요. 17쪽 첫째 단, 17쪽 첫째 단 하룻밤 머물고, 여기 보면 음정이 라인데 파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그냥 라로 그대로 고치겠습니다. 그냥
하룻밤 머물고
이렇게. 이건 악보가 좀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 하루에 꼭 세 번씩 들어서 찬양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